아, 짜증나게 하지 마.
뭐야?
이번에 가서 진짜 가식 떨기만 해, 엄마. 아, 짜증나게 하지 마.
뭐야?
이번에 가서 진짜 가식 떨기만 해, 엄마. 아, 싫어. 아, 싫어. 말 시키지 마, 나한테. 아, 싫어. 아, 싫어. 말 시키지 마, 나한테. 그 말 하지 마. 그 말 하지 마. 하지 말라고. 말하지 말라고. 짜증나게 하지 마. 엄마가 싼 또 엄마가 치우라고. 또 짜증이 나잖아. 지금도.
이 목소리는요, 저에게 잔소리하는 딸의 목소리입니다.
아, 네, 저예요.
네.
네, 따님의 목소리.
네, 딸의 목소리고요.
따님의 그 잔소리 들으셨잖아요. 네, 어떻게 들으셨어요?
누가 싸움 난 줄 알았어요. 약간 짜증내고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대화 소리보다는 약간 톤이 먼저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. 옆방 쓰니까 대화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약간 싸우는 것 같아.
싸우고 약간 가르치듯이
공격적인 느낌이 약간 있고 톤이 약간 뭐가 좀 짜증이 섞여 있는 듯한.
근데 저는 아까 어머니한테 그런 걸 느꼈다고 하셨는데 이런 말투를 쓰시길래 어? 이게 따님분이 맞나? 뭐지? 누구시지? 약간 이렇게 됐어요.
그냥 무조건 내 말대로 해, 내 말 들어. 약간 이런 네, 말투로.
그래, 맞아.